Human growth hormone, 성장 호르몬 요거에 대한 거는 이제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뇌하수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앞, 음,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 호르몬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성장 호르몬은 잘 때 많이 나오고 운동하고 나면 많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성장 호르몬이 일정하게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만일에 성장 호르몬이 많은지 적은지 이런 거를 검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약물 유발 검사라든지 어, 억제 검사 같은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말씀드릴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 아이지에프 원이라고 부르는 것은 어, 간에서 만들어내는 호르몬인데요. 성장 호르몬의 자극은 받지만 간에서 만들어내는 이 호르몬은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 번을 해서도 어, 성장 호르몬이 정상인지 또는 부족한지 과잉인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단점이라면 성장 호르몬은 문제 없는데도 그 간이 안 좋을 때 아이지에프 원이 낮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을 때도 이 아이지에프 원이라는 수치 자체가 낮아지기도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한 번에 측정을 해서 과잉인지 부족인지를 알 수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의 screening 검사에 이 human growth hormone, 그러니까 성장 호르몬과 아이지에프 원을 같이 screening 검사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